그 사람이 시킨다고 해서 이상함을 느끼면 안 발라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아, 그냥 하라 그래서.
네, 하라고 하면 하라고 하는 대로 저한테 일억 보내세요. 지금 그러면 일억 보내실 거예요?
<laughs>
아니잖아요. 상담한 거 있잖아요.
네.
상담한 거 내용 포인트만 제가 잘라가지고 유튜브에 그냥 언- 올려놓을 거예요.
네네네.
사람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세요.
네네. 네.
네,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바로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오픈톡으로 링크를 걸어드렸던 건 거기다가 댓글을 쓰시는데 댓글 쓰시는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시는 것 같아서, 예,
예. 네. 제가요? 아니요. <laughs>
카톡을 하시는 것도 카톡으로 제가 상담을 하면은 제가 고객님께서 카톡에다 글 쓰는 시간 내내 기다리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아, 그쵸.
예, 그런데 카톡을 빨리 쓰시지는 못하시니까 전화를 하라고 한 거고, 댓글을 보고서는 뭐 상태가 엄청나게 심각하신 것 같아서 오픈톡으로 직접 연결을 해서 통화를 해가지고 제가 빨리 피부 상태를 파악을 해야지 어떻게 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서 전화를 하라고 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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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잘하셨어요. 아, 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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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네네네네.
제가 이제 물어보는 거에 답변하시면 되세요.
예, 예, 예. 네네.
인셀덤 사용 기간이 얼마나 되셨어요?
어, 요 근래에요?
메가도브 하시면서 얼굴에 처발처발한 기간이요.
아, 요, 요 근래. 한, 한 열흘 전?
며칠 하신 거예요?
아, 열흘 전 처음.
하루 하신 거 아니잖아요.
예. 에?
화장품을 얼굴에 그렇게 많이씩 바른 게 하루만 바르신 게 아니잖아요.
예.
며칠 바르셨냐고요?
삼 일.
삼 일 바르셨어요?
삼 일. 크, 예, 크림 세 통 썼어.
삼 일 동안 크림 세 통 쓰셨고요.
예, 세 통 쓰고, 부스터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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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제가 물어볼게요, 또. 네, 그거 주, 저 알아요. 대충 뭔 상황인지. 그리고 그 인셀덤 제품을 사용해서 얼굴에 부작용이 나기 전에는 피부 상태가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응. 건조했어요?
그 전에도 건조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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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건조했어요. 많이 건조했어요.
피부 특이사항은 건조한 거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얼, 어, 뭐 각질이나 홍조나 이런 건요?
네, 네, 네. 예, 건조한 거. 아, 예, 그런 거 없어요.
없었고, 피부 상태는 원래 항상 자기가 건조감을 느끼는 상태에서 인셀덤 크림을 삼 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나서 더 건조해졌다는 뜻인 거죠.
예, 수영장 다녀서. 네, 그 부스터랑 세럼이랑 같이 섞어가지고.
네. 제품을 섞어서 발랐어요?
예, 색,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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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순서대로 바른 것도 아니고 그냥 섞어 놓은 거를 바르셨어요? 네.
반, 이게 부스터 반에다가, 어,
그냥 간단하게 해서 화장품 섞어 놓은 거 지금 삼 일 동안 세 통을 발랐다 그 얘기죠?
네, 맞아요.
맞나요? 아, 네. 제가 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나는 원래 있잖아요.
예, 예, 예.
원래 피부 관리를 잘 못하는 상태였어요. 건조감을 느낀다는 건 피부 관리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아, 그래요?
건성, 지성이 있다는 거 다 필요 없이 피부가 건조감을 느낀다는 건 얼굴의 보습 작업 자체가 안 돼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요?
그러니까 화장품을 바르고 평상시에 뭐 세안을 하거나 뭐를 하면 순식간에 땡김 현상이 발생을 해서 나는 피부가 건조한 사람이야 라고 인지를 하고 사는 건데, 그것 자체가 피부가 망가진 상태로 쭉 사는 상태고요.
예. 음,
피부층의 수분층, 간단하게 해서 피부층의 수분이라는 게 별로 없는 상태예요. 유분도 수분도 별로 없는 상태예요.
네네네.
피부 관리가 원래 기본적으로 안 돼 있다는 상태죠. 화장품만 바른다고 해서 피부 관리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렇게 건조한 얼굴에다가 인셀덤 제품을 그것도 배합을 해가지고 세 통씩이나 얼굴에 때려 부었으니까 성분이, 과다 성분이 들어가가지고 부작용이 생기는 거는 덤이고요.
음. <laughs>
부작용은 무조건 생겨요.
음.
전 성분을 우리가 화장품에다가 오 퍼센트 이내로만 사용을 할 수 있게 법으로 규정이 된 게 그 이상이 넘어가면 부작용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음. 음.
그런데 그 성분들을 다 때려 모아가지고 한 군데 모아서 그것도 하루에 한 통씩 해서 세 통을 발랐으니까 성분이 과하게 들어가는 건 당연한 거죠.
음. 음. 음.
이렇게 돼가지고 얼굴이 망가져가지고 피부가 부작용 때문에 만약에 살을 잘라내야 되는 상황이 생겨도 화장품 회사에다가 일절 돈 한 푼 보상을 받지 못합니다.
음.
왜?
그렇죠.
본인이 스스로 섞어 썼기 때문에.
그쵸, 그쵸, 그쵸.
쓰지 말라고 했는데 본인이 스스로 섞어 쓴 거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렇게 하라 그랬어요. 지가 일 주일 프로그램을 했는데 어 응응.
제 얘기 잘 들으세요. 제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다 하시면요, 그건 본인이 하신 거예요.
응.
아시겠어요? 본인 손으로 화장품 바르셨잖아요.
아 그래요? 그쵸.
그 사람이 시킨다고 해서 이상함을 느끼면 안 발라야 되는 게 정상이잖아요.
아 그냥 하라 그래서.
네, 하라고 하면 하라고 하는 대로 저한테 일억 보내세요. 지금 그러면 일억 보내줄 거예요?
<laughs> 음.
아니잖아요. 제가 지금 얘기하는 건 어디 가도 보상을 못 받는단 말입니다. 화장품을 잘못 발라가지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요.
그쵸. 그렇죠.
이게 그냥 단순하게 죽지 않는 선에서 끝나니까는 화장품을 섞어 바르고 뭐 때려 바르고 잘못 바르고 해서 피부가 건조함을 느끼고 가성주름 생기고 홍조나 홍반 같은 거 생기고 대충 이런 상태로 살 수는 있으니까 크게 부각되지 않고 그냥 엄청나게 힘들어 하다가 뭐 찾아서 제 채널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여기저기 찾아봐가지고 해결 방법을 찾는 방법도 있겠죠.
음. 음.
근데 일 차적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길게 말씀을 드리는 건요, 화장품을 그런 식으로 섞어가지고 바르는 것 자체도 잘못된 거고요.
음. 음.
섞어서 바르라고 한다고 해서 바른 것도 잘못된 거예요. 아시겠죠?
음.
앞으로 사시면서 어떤 누가 무슨 얘기를 하든 간에 뭐 이렇게 화장품을 이만큼을 써야 돼, 아니면 비싼 화장품을 이렇게 써야 돼 해도 절대로 넘어가지 마시라는 말입니다.
음. 음.
네, 그럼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겠죠?
음.
그리고 쓸데없이 비싼 화장품 얼굴에다 때려 바를 필요도 없을 거예요, 아마.
음. <laughs> 예.
제가 잘 딱 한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예예.
화장품을 비싼 걸 쓰든 싼 걸 쓰든 원래 우리가 바르던 방식대로 아침에 스킨 로션 뭐 이렇게 몇 가지 바르고 크림 바르고 뭐 저녁에 스킨 로션 크림 바르고 해서 뚜두둑 두들겨서 집어넣는 일반적인 화장품 관리는 얼굴이 망가질 일도 없고요.
음. 음.
좋아질 일도 없어요.
음. 음.
그렇게 바를 때는 비싼 화장품을 쓸 필요는 없다는 뜻이에요.
예예예.
아시겠죠?
예예.
네, 여기까지 다 이해하셨죠?
예.
네.
음.
얼굴이 건조한 상태에서 인셀덤이 수분을 많이 뺏어가는데 거기다가 성분이 과하게 들어가서 얼굴이 지금 더 많이 망가져 있는 상태입니다.
음.
원래 망가져 있는 상태에서 더 많이 망가진 상태인 거예요.
예. 예.
자, 그럼 제일 지금 현재 고민이 뭐예요? 말해보세요.
건조.
그냥 피부에 당김 현상이 심한 거예요?
예예. 당김 현상 심하고 약간 어 인제 수분 때문에 그 건조함 때문에 일 팩을 하는데 약간 간지러움?
평상시에도 계속 당겨요? 네. 일일 일 팩.
예.
피부에 간지러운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요.
네.
그 화장품을 과하게 써서 염증이 생긴 다음에 피부에 상체기가 난 거예요.
네.
상처가 난 거예요. 말 그대로.
아.
화상을 입었든 피부가 갈라졌든 피부 각질층이 다 뜯어져 나가서 상처가 나가지고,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간단하게 우리가 어디가 상처가 났어요.
그래요? 아.
근데 진물이 생기고 간단하게 넘어져서 무릎이 깨졌다 쳐요.
음. 음.
그러면은 진물이 나고 거기가 딱지가 오르면서 살이 차오르는 과정에서 간지러움증이 발생을 해요.
음.
똑같이. 근데 그게 얼굴에서 발생을 하는 겁니다.
음. 예예예.
근데 얼굴에서 따가움을 느끼는 것도 마찬가지로 상처의 틈이 벌어졌는데 거기에 수분 성분이 들은 화장품이 들어가면 피부가 따가워지는 것도 당연한 거죠.
음. 음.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상처 수복 때문에 간지러움을 느끼는 건데, 지금 그렇게 얼굴에 피부가 갈라져 있는 상태에서 얼굴에다 수분팩을 하면 어떻게 되죠?
음.
물기가 상처 안으로 들어가겠죠?
네.
그래서 간지러움 현상이 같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간지러움이 발생을 하는 거니까 일일 일 팩은 이제 그만하시고요.
예.
예, 일단은 피부에 그 망가진 상처 수복부터 돼야 되니까.
예예예.
간지러운 부위가 있을 거예요. 광대라든지 뭐 턱 쪽이라든지 본인이 알 거 아니에요. 어디가 간지럽다고.
뭐 돌아가면서 그냥 한 군데씩 그냥 뭐 그냥
네, 그 간지러운 부분은 오늘부터 마데카솔 같은 재생연고 후시딘을 바르든 마데카솔을 바르든 중요하진 않고요.
음.
피부 이제 상처 재생연고예요.
음.
그거.
아 예예예.
마데카솔이든 후시딘을 조금씩 발라놓고요.
네.
그 간지러운 부위 있잖아요.
예예.
거기다가 바세린으로 덮어놓고 주무세요. 오늘부터는.
아.
아시겠죠?
아.
그렇게 덮어놓고 그거는 밤에 자기 전에만 하시면 되세요.
예예예예. 예예예.
자, 그리고 제가 이제 두 번째, 건조한 거밖에 없어요?
네. 건조하고 그냥 쪼끔 이제 간지러워 응응응.
건조하고 이제 간지럽고, 어, 그러면은 얼굴 사진 있잖아요. 피부 가까이다 대놓고 사진 찍어갖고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시고, 보내고 나서 다시 전화하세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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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보세요?
아, 네. 이게 지금 최근 상태예요?
네.
네?
<laughs> 예.
최근 상태. 얼굴에 뭐 발라놓으신 거예요?
지금요?
네.
팩했어요.
수분팩 하신 상태인 거예요?
네.
어, 얼굴에 불긋불긋하게 올라오는 데는 없어요?
어 뿔긋뿔긋하게 올라온 데는 없는데 좀 뻘개 가지고 쪼끔 쪼끔 그랬었어요.
네. 간지러운 부분들이, 그 뻘거, 네.
근데 그게 인제 그러고 나서 그 화장품을 안 썼거든요.
네.
그랬더니 좀 나아지더라고요.
이게 제가 상담을 하면서 대충 들어본 상황을 얘기를 해보면 얼굴에 간지럼증이 발생을 해요.
네.
그럼 붉음증이 생기는 부분이 따라서 있어야 돼요.
네. 네네네.
왜? 염증 반응이나 상처가 생겼던 문제가 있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 간지러움증이나 있는 부분에다가 마데카솔이랑 바세린을 바르라고 했던 거예요.
예예예.
예.
그런데 그 부분이 대부분 보통은 붉음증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예예.
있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사진으로는 파악이 안 돼요. 물론 뭐 제가 사진으로 다 확인을 하기는 쉽지는 않아요.
음. 팩 붙였다가 떼고 사진 찍은 거예요.
네. 네. 아, 네.
예.
일단은 보면은 얼굴 지금 그냥 사진 상태로만 보면 크게 많이 빨갛게 그렇게 올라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예예.
만약에 더 심했,
막 빨갛게 올라온 건 없 없던 없는데 막 엄청 건조해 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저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네.
육십사 세.
육십사?
예.
음, 일단은 막 홍조처럼 그렇게 심하게 올라온 부분은 없으니까는 수분팩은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런데 염증이나 상처 부위가 만약에 많다면은 수분팩이 오히려 상처를 수복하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어가지고 수분팩 사용을 줄이던지 뭐 주에 사 회만 하던지 이렇게 할 건데,
어 어. 예. 어 어 어 어. 어.
지금 보면은 그런 상태는 아니고, 그리고 심각하게 얼굴에 시뻘겋게 뭔가 덮고 있거나 염증이 크게 번지거나 그런 부위는 보이지가 않아요.
예. 그런 거.
그리고 아까 각질도 안 떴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예.
그런 걸 보시면은 피부 타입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지성 타입이기 때문에 일반, 네, 지성 타입이에요.
예예. 음. 지성이요?
일반적으로 건성형 피부보다는 그래도 피부가 덜 망가진 편인 거예요.
아 그래요?
그리고 사장님이 저한테 자기가 이제 건조해서 건성이라고 지금 또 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착각하는 건 지성 피부가 얼굴에 유분기가 많이 돌기 때문에 세안을 하고 나면 유분기가 걷혀요.
예. 예. <laughs> 맞아요. 예.
그 유분기가 걷히는 순간에 얼굴이 기름기가 사라지면서 확 땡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성 피부들이 건성 피부라고 착각을 많이 하세요. 제 영상에도 많이 제가 설명을 해드리기도 했는데, 피부 타입, 네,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나 그 말 듣고 '어 이상하다. 나 엄청 건성 음.
아니에요. 네, 건조하다고 해서 건성 피부가 아닙니다.
음. 그래요?
네. <laughs> 건조하다고 해서 이거, 이거를 잘 생각을 하시는 게 뭐냐면, 건조하다고 해서가 아니고요.
어. 음.
얼굴이 당기니까 건조하다고 느끼는 거예요.
음. 네네네네네.
지금 이게 말이 좀 비슷한 것 같지만 얼굴에 당김 현상이 생기니까 내가 얼굴이 건조하다고 착각을 하는 건데, 당김 현상은 유분기가 거쳐서 피부가 유화돼 있던 가죽 덩어리가 팽팽하게 당기면은 당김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음. 아 그래요?
그러면 당김 현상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피부의 수분량이 적거나 유분량이 적거나를 판단할 수는 없는 거죠.
어 그래요?
그래서 당김 현상 하나로는 얼굴이 건성인지 지성인지 확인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지성 피부가 일반적으로 지성 피부가 기름기가 얼굴에 많이 돌기 때문에 세안하고 나서 당김 현상이 심한 게 사실입니다.
음. 음. 어 그래요?
건성 피부는 얼굴에 유분이 기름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세안을 해도 거들 기름이 별로 없어서 얼굴에 당김 현상이 적으니까.
음. 아.
네.
나 거꾸로 알고 있었네.
<laughs> 보통 대부분 다 거꾸로 알고 계시고요.
어 그래요?
건성 피부들도 얼굴이 망가져가지고 수분의 함유량이 극도로 낮아져가지고 개기름이 줄줄 흐르면은 본인이 원래는 건성형 피부인데 지성형 피부인 줄로 착각하는 일도 많아요.
음.
똑같은 거예요, 요게.
어, 그래요?
네.
음.
일단은 뭐 이거는 나중에 뭐 영상 보시고, 일단은 관리 루틴을 알려드려야 되니까 카톡으로 하시기 너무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통화를 하는 거예요.
어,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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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네네네.
제가 원래 전화번호를 잘 알려, 네.
네네네. 아니, 제가 그 인천, 그 저기, 어, 송도 살다 이사를 와서 인천 송, 응, 응.
인천 사세요? 어쨌든 제가 소래에서 영업을 하고, 네.
그러니까요. 한번 찾아뵐게요. <laughs> 예, 예.
<laughs> 뭐 그렇게 하세요. 얼굴 보면은 상담하기 좀 편하니까.
아, 소라도 좀 내놓고 파시고 좀 이렇게 하세요. 저 여기 포천이거든요.
소라? 아, <laughs> 소라.
소라. <laughs>
아, 소라 구매하시겠다. 아, 예, 봤어요.
예, 예. 예, 그런 것도 좀, 좀 파셔.
봤는데 제가 거, 네.
그러면은, 어, 많이 팔릴 것 같은데.
<laughs> 아, 네.
예, 응, 응.
나중에 그 수산물을 <laughs> 판매를 하는 채널을 따로 만들던지 해드, 일단은 뭐 소라 얘기는 좀 이따 나중에 하고, 제 얼굴에 대해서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어, 예, 예, 예. 응, 응, 응,
네, 일단은 크게 박, 이게 얼굴 전반적으로 염증 부위가 적으니까 염증 관리는 그 마데카솔이랑 바세린 정도만 자기 전에만 해놓으시면 금방 될 거고요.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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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해놔야 거기에 세균 감염도 덜 되고 안쪽에 상처 회복도 빨리 돼요.
어, 아, 저번에 유튜브 보고, 예, 마데카솔 바르고, 어, 어, 바세린 바르고, 어, 그렇게 하고 잤, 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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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셨어요.
그랬더니 간지러움은 조금 사라졌어요.
일단 염증 반응이 빨리 사라져야지 간지러움도 사라지는 거고 상처가, 예.
예, 예. 근데 그 인센템 화장품을 써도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예, 지금, 아니, 앞으로.
지금요? 앞으로요? 정상적으로 쓰면 써도 되죠.
아, 그래요?
정상적으로 안 쓰니까 얼굴이 잘못되는 거죠.
아, 어,
그게 만약에 알러지 성분으로 잘못되셨다는 상황이 만약에 발생을 했다면 제품을 혼합해서 처음에 발 얼굴에 갖다 대자마자 문제가 생겨야 되잖아요.
음, 음.
알러지라면. 근데 알러지가 아니기 때문에 화장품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그거를 반통 반통 섞어가지고 그거를 하루에 다 뿌리라는 거야.
네. 그 잘못됐죠. 미친 짓이죠. 화장품 그렇게 바를 거면 제가 저기 뭐야 맨날 얘기하듯이 그 세수대야에 화장품 다 부어놓고 얼굴 쳐박고 있으면 다 좋아져야 돼요. 그런 논리면요.
그러니까
예.
예, 그게 조금 이해가 안 갔어.
예, 그쵸. 예, 그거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예. 아, 그래도 지 피부가 엄청 좋아졌대. 그렇다고 언니 한번 해보라고 막 난리를 지겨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제가 영상에서 보면 제가 피부가 좋죠.
음.
좋아 보이죠? 영상에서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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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동안이세요.
물론 조명, 종,
<laughs> 나이보다.
아니.
십 년은 동안이 보여, 보여요. <laughs> 실제로 보면 어쩔란지 몰라도.
<laughs>
<laughs>
실제로 보면은 한 이십 년 늙어 보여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래요? <laughs>
그 영상에서 보면은 제가 조명을 켜놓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제가 일반적인 마흔일곱 살의 남자들에 비해서는 피부가 좋아요.
어,
당연히.
어, 어.
훨씬 좋아요. 훨씬 좋은데 제가 피부가 좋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좋아 보이던데.
제가 피부가 좋으니까 인셀덤 화장품을 제가 발랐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인셀덤을 바르면 저처럼 되냐?
응,
안 그래요.
그렇겠죠.
왜냐하면 사람은 피부가 다 타고나는 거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제대로 관리를 하면은 후천적으로도 피부를 좋게 만들 수는 있어요.
음,
근데 피부가 원체 좋은 사람이 좋은 화장품을 바르면 더 좋아 보이는 것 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인셀덤을 발랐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피부 좋은 애가 인셀덤을 발랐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피부 좋은 애가 설화수를 발랐어.
음.
피부 좋은 애가 그냥 니베아 크림을 발랐어.
음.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음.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인셀덤 갖다 영상을 안 찍고요.
음.
그냥 바세린 하나 갖다 영상을 찍는다고 보자고요.
음. 어.
그럼 사람들은 제어
니베아 크림이 집에 있는데 어 후시딘 바르고 니베아 크림 도포해도 돼요?
네. 아니요. 니베아 크림은 화학 성분, 합성 성분이 섞인 크림이고요.
안 돼요? 예. 아.
바세린은 순수하게 단일 성분으로 만들어진 오일 계열의 제품이에요.
아. 아 그래요?
그러기 때문에 바세린 같은 경우에 피부에 절대로 흡수가 되지 않아요.
아.
피부를 덮어주기만 하는 것뿐입니다.
아. 아.
그래서 바세린을 쓰라고 하는 거예요.
아 니베아가 두 통이나 있어.
그 니베아 크림이나 일반 화장품은 바르면 피부 각질층이 스미죠. 흡수가 돼요.
어. 어.
그러면 후시딘을 발라놓고 거기를 일부러 밀폐를 시켜주려고 해서 쓰는 게 바세린인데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똑같다고 보시면 안 돼요.
음.
전혀 다릅니다.
아 그래요?
바세린을 저희가 쓰는 이유는, 제가 쓰는 이유는 그런 이유에서예요.
그럼 니베아는 쓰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연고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밀폐성으로 바세린을 발라주는 거지 니베아 크림으로 똑같은 효과를 기대하시면 안 되세요.
어. 아 그래요?
아예 다른 제품이니까.
니베아가 두 통이나 있어서 그럼 쓸데없는 거예요, 니베아는?
그 몸에다가 손에다가 발에다 바르세요. 뭐 어디다 쓰시려고.
아 그래요?
예, 어차피 그러려고 샀던 거 아닌가.
아. 어.
네, 핸드크림으로 쓰시던지 화장품 얼굴에 바르는 거는 아무래도 단가가 좀 더 높은 것들이니까.
예예예. 어.
그리고 유분의 함유량이 조금 더 적은 것들이 많아요. 손에 바르는 거는 유분의 함유량이 많은 것들, 몸에 바르는 것도 유분의 함유량이 많은 것들이 많습니다.
예. 아. 예.
그래야 보습을 많이 유지를 오래 해주니까는.
예. 예.
자, 일단은 얼굴 관리 루틴을 말씀드릴게요.
예예.
세안을 하실 때 세안제를 어떤 걸 쓰시죠?
음 제가 좀 천연 공부를 하고 있어서
네. 네.
천연 어 천연 폼 클렌징을 만들어서 쓰죠.
말씀을 하세요. 그냥 빨리. 네. 그러면 폼클렌징을 만들어서 쓰신다고 치자고요. 그 폼클렌징으로 세안을 하고 나서 얼굴이 뽀드득 뽀드득 거리나요?
예. 그렇게 뽀드득거리지 않아요.
그러면은 세안을 하고 나서 얼굴이 미끌미끌 거리나요?
그냥 뭐 많이 미끌거리지도 않고 그냥 촉촉하다고 할까?
이렇게 피부를 밀었을 때 우리가 때타올로 팔을 문댔을 때 깨끗하게 막 문댔다고 치고선 피부를 밀면은 뽀드득 거리죠.
네. 아니요. 그렇게 뽀드득거리진 않아요.
아니, 얼굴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드리는 거예요.
아 예예 예예예예예.
제가 살이 그렇게 뽀드득 거리면 겉에 있는 지질층이라고 하는 유분막이 싹 다 걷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세안을 하실 때는요, 얼굴에 그 당김 현상이라는 게 느껴지는 것 자체가 뭐냐면요, 얼굴에 있는 유분, 지질막이 다 걷혔던 뜻이에요.
예예예. 네. 네.
그럼 뭐예요?
네네.
지금 쓰시는 세안제가 강하다는 뜻이에요.
아.
아니면 세안제는 강하지 않는데 얼굴에 세안하는 시간을 너무 길게 잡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앞으로 세안을 하실 때 세안을 얼굴에 있는 걸 덜 지워내시더라도 세안이 딱 끝나서 얼굴을 만졌을 때 물기가 있을 때예요.
음. 음.
물기가 있을 때 얼굴을 만졌을 때 미끌미끌한 상태로 수분을 제거를 해주세요.
음 예 예 예.
무슨 뜻인지 알겠죠? 뿌득뿌득 씻어내지 말란 뜻이에요.
예 예 예. 네네네네네.
그래서 얼굴에 물기가 있을 때 만졌을 때 미끌미끌한 상태로 수분을 제거를 하시면 당김 현상이 조금 줄어들 거예요.
네네네네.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화장품을 바르고 세안을 해내도 얼굴에 있는 유분하고 수분의 막을 조금은 남겨놔야 된다는 뜻이에요.
네네네네.
그거를 계속 걷어내면은 피부가 수분이랑 유분막을 매일같이 관리를 하고 다시 걷어내서 씻어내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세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네네.
이거를 안 하면요, 제품 관리할 필요가 없어요.
네.
한평생 제품 관리를 하는데 맨날 건조함을 세수를 할 때마다 얼굴이 당긴다는 느낌을 받으시는 이유가 이 이유예요. 아시겠죠?
예예예예 예예예예예.
두 번째, 각질 제거는 하면 안 되세요.
예. 안 써요.
예, 각질 제거 원래 안 하시면 다행이고 앞으로도 각질 제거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예. 예. 예예.
각질 제거는 특수한 경우에도 웬만하면 할 필요가 없고 앞으로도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예. 안 써요. 예.
자, 고객님은 이제 시청자님이죠. 지성 피부예요.
<laughs> 예 예 예예예예.
그리고 지금 인셀덤 사장, 화장품을 혼합해가지고, 이건 메가도브랑 또 틀린 거예요.
예. <laughs>
혼합해가지고 얼굴에 과하게 발라서 피부가 더 상한 상태인 거고요.
예. 예.
다행히 염증 반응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자, 세안은 지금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예 예.
그럼 세안을 하고 나서 일 차적으로 얼굴에다 발라줘야 될 거는 이엑스 영양크림이에요.
예예예. 나 처 처음에요?
네.
어.
세안하고 나서 바로 이엑스 영양크림을 바르세요.
어 그래요?
제가 톡에다가 써서 위에 공지로 위에 달아드릴 거예요. 맨날 누르고 보시면 되세요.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
이엑스 영양크림인데 제품의 사용량은 미소량이에요. 소량.
어 예예예예예.
그냥 제가 항상 새끼손톱으로 포, 편, 저기 뭐지, 표현을 하는데 새끼손톱의 반 정도만 얼, 양쪽 볼에다 찍어서 펴바르시고 바르시다 보면 부족하거든요.
예예. 예. 예. 예예예예예.
부족한 부분은 새끼손톱의 반만큼만 안 발린 데만 또 해서 발라서 전체적으로 이엑스 영양크림을 깔아주세요.
예예예예예예.
이렇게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하셔야 될 게 카밍 밸런스 젤.
예예예예예. 예. 예. 예.
이걸 수분젤이라고 얘기를 할게요.
예예예.
수분젤을 새끼손톱만큼 해서 크림 바르듯이 똑같이 또 한번 발라주세요. 이거 아침 저녁으로 동일합니다.
예예예. 네네네네.
그렇게 발라주시고 나서 흡수가 완전히 됐잖아요.
예.
물기가 도는 상태가 아니라 흡수가 다 됐다고 판단이 들면 그 다음에 마스크팩을 올려주세요.
예예예. 예예예예. 예예. 아 그래요.
그래서 마스크팩의 사용 시간은 십오 분이에요.
음. 네네네.
길게 흡수가 많이 안 됐다 그러면 이십 분까지 하셔도 되세요.
어 좀 더 오래 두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십오 분이나 이십 분에서 마스크팩의 수분이 머금고 있는 상태에서 걷어낼 수 있게끔.
음. 어 근데 마스크팩에 그냥 축축하게 그냥 많이 있어서 액이 많이 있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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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스크팩에 액을 짜가지고 얼굴에 다 발라서 넣으세요.
어.
마스크팩을 걷고 나면 어, 에센스액이 얼굴에 남아있잖아요.
그래요. 예예예예예.
발라서 잘 집어 넣으시면은 보습이 잘 된 얼굴은 되게 빨리빨리 들어가지만 보습이 잘 안 돼 있으시기 때문에 건조감을 느끼는 거고 당기는 거거든요.
네. 예.
그 피부가 보습 피부로 전환되는 시간은요, 최소한 이 주에서 한 달 가까이 걸려요.
어.
길게는.
어. 어.
수분을 한번 딱 붓는다고 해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차곡차곡 위층부터 아래층까지, 그러니까 십 층부터 지하 일 층까지 한 층 한 층 한 층 한 층 밀어넣어야 돼요.
어. 어.
그래서 보습을 잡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화장품 흡수가 안 돼도 화장품 흡수를 시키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되고요.
예.
마스크팩을 걷고 나서 에센스 액이나 마스크팩에 남아있는 그 액을 얼굴에 잘 발라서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어. 예. 네. 아 예.
그렇게 집어 넣으시면 얼굴이 쫀득쫀득한 상태가 되던지 겉에 미끌미끌한 건 최소한 사라져 있을 거예요.
예. 예예예.
그렇게 사라져 있는 상태에서 그렇게 사라져 있는 상태에서 얘기 잘 들으세요. 이거 저, 이거 잘 들으세요.
예.
낮에는 안 하셔도 되는데 저녁엔 똑같이 하셔야 돼요.
예. 네네.
사라져 있는 상태에서 그 간질간질한 부분들, 내가 염증이 있어서 간질간질하게 느껴지는 부분들에다가 바세린이, 네, 바세린이 아니라 마데카솔이든 후시딘이든 뭐 재생 연고들이 있어요.
예. 예.
비판텐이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예예예예예예예.
재생 연고를 얇게 펴 바르세요. 두껍게가 아니라 얇게 펴서 바르시고 그 위에다 바세린으로 덮어주신 다음에
예. 예예예. 네.
덮어주신 다음에 그 위에다가 크림을 바르세요. 얼굴 전체다. 처음에 발랐던 것처럼 똑같이.
오.
그 다음에 카밍젤을 한 번 더 바르시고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오. 순서를 쪼끔 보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내가 지금 다 외우기가 힘드네.
아, 예, 보내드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화로 설명을 드리는 것 뿐이에요.
예예예예예.
자, 그런데 지금 이 마데카솔 연고랑 바세린을 발라서 덮었잖아요.
응. 예.
요거는 최종 마무리 단계고요.
예. 예.
제가 앞에서 설명했던 세안하고 나서 크림을 바르고 카밍젤을 바르고 마스크팩을 바르고 에센스액을 집어넣고 다시 크림을 바르고 다시 카밍젤을 바르고 요거 있잖아요.
어. 예예.
요거를 마스크팩을 걷고 크림 바르고 카밍젤 바르고 크림 바르고 카밍젤 바르고 다시 마스크팩을 얹고 이거를 반복하셔도 돼요. 저녁에.
어 두 번? 두 번?
두 번을 하시든 세 번을 하시든 네 번을 하시든 제품이 얼굴에 흡수가 되는 만큼 반복하셔도 되세요.
오 그래요? 어.
시간이 있을 때는 반복하세요.
아. 아 그래요?
그러면 얼굴에 보습 밀어넣는 게 조금 더 빠르게 되니까는.
아 그래요?
네, 일단은 그리고 이걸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세안을 하고서 세안을 한 후에 얼굴이 매끄럽게 물을 만졌을 때 미끌미끌하게 남아있어야 된다. 이게 중요합니다.
아. 아 예.
네, 일단은 요 방법으로 관리를 하시는데 얼굴 사진은요.
음. 음. 네.
지금 <clears throat> 오늘이 일요일이잖아요.
네.
그럼 수요일에 한번, 일요일에 한번 해서 한 번씩 저녁 관리 끝나고 나서 한 장씩 찍어서 보내시면 되세요.
예. 예예예예.
그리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 이렇게 관리를 하는데 얼굴에 간지러운 부위가 늘어나거나 아니면은 뭐 홍조처럼, 홍조보다는 아마 따가운 현상이 먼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음. 어. 예.
피부에 따가움을 느끼거나
음. 어.
건조감은 아마 사라질 거예요. 근데 이거 며칠 하시면 건조감은 사라질 거, 무조건 사라지게 돼 있어요.
어. 아 그래요? <gasps> 어 어.
일단은 세안법이 잘못돼서 건조감을 느끼셨던 거고, 그 건조감을 느끼는 게 이제 얼굴에 당김 현상을 느끼는 건데 유분기를 너무 많이 걷어내서 그런 거니까 그 당김 현상은 사라지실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래요?
사라지실 건데 제가 말했던 것처럼 얼굴이 붉음증이 생기거나 따가운 현상이 생기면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
아.
왜냐하면 기존에 피-, 평상시에 지금 관리하던 방법대로는 얼굴 층에다가 수분을 많이 밀어넣지 못해가지고 상처 있는 부위까지 수분이 안 들어가서 따가움을 못 느꼈을지언정 지금부터는 수분을 피부 각질층 깊이 갖다 밀어 넣기 때문에 밑에 나 있는 상처에 수분이 들어가면 따가움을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응. 어.
그렇게 되면은 지금처럼 관리하는 걸 잠깐 멈추고 상처 회복부터 해야 되니까 그런 상태가 되면 저한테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음.
아시겠죠?
예. 아유.
일단은 화장품 바르는 법은 제가 카톡을 통해서 보내드릴게요.
네네네.
네.
예.
<laughs> 그리고 소라가 필요하시면은 거기 저 뭐야 카톡에다 주소 적어주세요.
아이고 감 네.
제가 그러면은 택배해서 보내라고 할 테니까.
네네네.
일단은 제가 카톡에다 써서 드릴 테니까 삼 일에 한 번씩 사진 보내시고, 중요한 거 세안하실 때 내가 얼굴을 세안을 하고 나서 얼굴을 만졌을 때 미끌미끌해야 돼요.
네. 네.
식용유 발라놓은 것처럼.
예 예 예 예.
비누끼는 거쳤는데 물기만 있어도 매끈매끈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 그래.
항상 세안은 불편하더라도 좀 이질감 느껴지더라도 이 상태로 마무리를 하시고 얼굴에 수분을 제거를 한 다음에 제품 관리를 들어가세요.
아 예.
아시겠죠?
네. <laughs>
네, 이제 써서 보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요렇게 해가지고 얼굴에 보습 단계가 잡히면 그 다음에 인셀덤으로 제품 관리를 하는 걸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네네네.
그런데 요 정도만 해놔도 똑같아요. 제 피부에 보습이 잡히고 건강해지면 피부가 좋아 보입니다.
아 예.
그리고 오전에 나가실 때는 이렇게 관리 그대로 하시고, 여기서 이제 마데카솔이나 연고 같은 건 낮에 바르실 필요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음.
낮에 활동할 땐 필요 없어요.
예예예.
주무실 때 재생할 때만 필요한 거니까 낮에 바르시지 마시고, 오전에 이제 세안하고서는 크림까지 이제 다 관리하시고 나서 비비, 선크림, 쿠션 순서대로 바르고 나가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카톡으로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상담한 거 있잖아요.
네.
상담한 거 내용 포인트만 제가 잘라가지고 유튜브에 그냥 언-, 올려놓을 거예요.
네네네.
사람들 저기 뭐 시청자님처럼 똑같이 똑같은 현상 생기면 보고 그냥 하라고, 제가 이거를 또 영상을 찍기는 힘드니까 이 목소리만 나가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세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카톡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바로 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